한양대는 2021년부터 입학 키트인 한양응원키트를 배부했는데요. 한양이 당신을 응원한다라는 의미를 담은 한양응원키트를 뉴스H 황지빈 기자가 직접 리뷰했습니다. 한양 스티커가 붙여진 박스를 열어보면 여러 한양 아이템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키트는 우산, 하이리온 키링, 로고 스티커, 마스크, 에코백, 입학 축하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비가 오는 날에는 깜찍한 하이리온 우산을 써보세요. 또 노트북과 수첩을 넣어 다닐 수 있는 에코백과 귀여운 하이리온 키링도 자랑해보세요. 다양한 한양 로고 스티커는 노트북과 휴대폰에 예쁘게 붙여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. 2021년도 아기 사자 여러분과 한양 응원 키트를 받을 예비 한양인들을 뉴스H가 응원합니다.